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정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중증 아토피 환자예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제가 중증 환자처럼 보이세요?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이때까지 숨겨온 거를 말씀드리기가 쉽지는 않았어요. 왜냐면 보기에 너무 멀쩡해 보여서 괜찮은데 왜? 하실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 혹시 이 사진 뭘로 보이세요? 모래? 먼지? 사실 이거는 제 몸에서 1시간 동안 떨어져 나온 진물각질이에요. 그 옆에 보이는 손은 매 시간 동안 쓸고 닦았던 제 손이고요. 아토피가 심해지면 이런 증상이 생겨요. 아마 주변에 이런 분들이 있으셨을 수도 있지만 보신 적은 없으셨을 거예요. 왜냐면 이런 분들은 움직일 수 없어서 집에만 계시거든요. 저는 태어난 지 100일쯤부터 아토피가 있었어요. 초등학교 때는 성적표에 다소 산만하다라는 단어가 6년 내내 적히더라고요. 아마 제가 계속 긁고 있어서 산만하게 좀 보였을 수도 있겠다 싶긴 해요. 중학교 때는 얼굴에도 아토피가 올라왔는데 학교에 가면 선생님들께서 술 먹었냐고 물어보시기도 하고 얼굴에 뭐 이렇게 벌겋게 화장하고 다니냐고 그렇게 오해를 받기도 했었어요. 그때는 교복이 흰색이었는데 제가 자주 긁어서 피가 많이 묻었었거든요. 집에 가면 그걸 빨아야 되는데 또 그 교복을 보면 엄마는 조금 속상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모습이 보기 싫어서 그냥 그대로 입고 학교에 간 적이 많아요. 그래도 그때는 크면 낫는다라는 말을 되게 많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뭐 크면 괜찮아지겠지, 별일 아닐 거야 하고 스스로를 위로하면서 견뎠죠. 근데 분명히 저는 그렇게 믿고 있었는데 저는 낫지를 않더라고요. 오히려 더 심해졌었어요. 뭐 그렇다고 마냥 손을 놓고 있었던 것도 아니에요. 병원, 한의원, 민간요법, 무슨 요법 뭐 가리지 않고 다 시도했었어요. 다 말씀드리지는 못하지만 진짜 기상천외한 방법들이 많아요. 비싸고요. 우스갯소리로 집 한 두 채 다 까먹었죠. 그렇게 저는 새로운 치료를 시작할 때마다 희망을 가지고 시작하지만 절망으로 끝나는 걸 반복했어요. 그 굴레를 열심히 도는 동안 제 아토피는 점점 제 삶을 점령하기 시작하더라고요. 비유를 하자면 꼭 어릴 때는 몸속에 여기저기 옮겨다니는 그런 벌레 같았던 느낌들이 제가 성장을 할수록 그 벌레들은 점점 괴물처럼 커진 것 같더라고요.
아토피를 10년, 20년 앓은 피부는 느낌이 어떻냐면 꼭 골판지를 접었다 핀 것처럼 울퉁불퉁하고 두꺼워져요. 가려울 때는 꼭 불타고 있는 나무장작이 된 느낌이에요. 더 무서운 건 이미 피가 줄줄 나는데도 이러다가 뼈가 보이겠다 싶을 정도로 긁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할 때예요. 그리고 긁는 거를 멈추면 그때부터는 고통이 시작돼요. 벌 받는다고 생각했어요. 내가 내 자신한테 스스로 상처를 냈으니까. 일어나서 씻고 일하고 밥 먹고 청소하고 다시 잠들 때까지 매 순간마다 그렇게 가려움이 올라왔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정말 힘들 때는 커터칼로 난도질 당한 것 같은 그런 고통이 느껴지기도 했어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30대가 됐어요. 어느 순간부터 제가 써왔던 약에 내성이 생겨서 더 이상 그 약을 쓸 수 없는 상태가 되더라고요. 사실 내성이 생기는 것까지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약이라는 방패 없이 무방비 상태로 아토피를 버텨야 되는 거더라고요. 그때는 아예 가려움이 저를 집어삼켰어요. 온몸이 피떡이 되니까 옷을 입을 수도 없고 이불을 덮을 수도 없었어요. 그냥 나체로 살았어요. 그렇게 몸에 닿는 게 다 괴로우니까 누워서 잠을 잔다는 게 저한테는 그렇게 힘든 일이 돼버리더라고요. 자기 전에 손가락에 못 긁게 붕대 같은 걸로 칭칭 감아놓으면 그게 뚫릴 때까지 긁다가 상처가 나니까 아파서 깨게 되더라고요. 이때 제 소원이 제발 좀 한 시간만 제대로 잘 수 있게 해주세요 였어요. 사실 마음 같아서는 그냥 철수샘이나 사포 이런 걸로 피부를 다 갈아내고 싶었어요. 아니 그냥 다 찢어버리고 싶더라고요. 피부는 나한테 고통만 주는 거니까. 그래서 차라리 <laughs> 긁는 것보다는 때리는 게 낫겠지 하고 저를 때리기 시작했어요. 얼마나 때려야 되냐면 몸에 멍이 들겠다 싶을 정도로 그냥 패야 돼요. 특히 얼굴은 정신없이 후들겨 패다 보면 눈에 핏줄이 터지고 나중에는 뇌가 쩌렁쩌렁 울려요. 근데도 가려움은 끝까지 쫓아오더라고요. 막 때리고 있는데 어느 날은 누가 초인종을 눌러요. 옆집인데 괜찮으세요? 무슨 일 있으신 거 아니죠? 하시는데 저는 거기다 대고 <laughs> 네, 괜찮아요 이렇게 대답만 하고 문을 열어줄 수는 없었어요. 생각해보면 문 안 열어준 게 다행인 게 매일 막 여기저기 때리는 소리에 막 문 열었는데 막 피떡 돼 있고 멍 들어있고 이러면 남편이 가정폭력죄로 잡혀갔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렇게 몇 달을 때리면서 버텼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눈이 이상해요. 점점 보이는 게 좁아지더라고요. 처음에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런가? 뭐 내일 되면 괜찮아지겠지 했는데 제가 눈 바로 앞에 있는 것도 못 보고 그냥 부딪히더라고요.
뭔가 병원을 가야 하는 상황이긴 했어요. 근데 진물에 홀딱 젖은 모습으로 외출을 해야 된다고 하니까 저는 그것만 상상만 해도 막 온몸이 덜덜 떨리더라고요. 그래도 가기는 가야 되니까 붕대를 칭칭 감고 옷 걸치고 모자 눌러 쓰고 그렇게 힘들게 병원에 도착을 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병원에서 제가 잘 걷지를 못하더라고요. 상처가 다 열려서 진물이 너무 쏟아지더라고요. 보다 못한 남편이 저를 휠체어에 태우고 겨우겨우 진료를 받을 수 있게 됐어요. 망막박리라고 하시더라고요. 눈이 너무 많이 찢어져서 지금 수술 안 하면 시력을 잃을 수도 있다고요. 와, 저는 그때 진짜 시간이 멈춘 줄 알았어요. 드라마에서 보면 시간이 멈추는 게 나오잖아요. <laughs> 저는 정말 시간이 멈춘다는 게 거기 그런 느낌이구나라는 걸 그때 알았어요. 망막박리라고? 내가? 내가 왜? 아니, 나는 그냥 안 긁으려고 때린 것뿐인데 왜? 정말 너무 사람이 너무 처절해지더라고요. 그렇게 3달 동안 한 몇 차례 수술을 받았어요. 근데 한쪽은 회복이 안 됐어요. 제가 느낀 건 고작, 정말 그 고작 그 가려움 때문에 사람이 이렇게까지 될 일인가 싶다가도 그 가려움이 정말 무서운 거구나라는 거를 또다시 한 번 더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괜찮은 모습으로 이 자리에 서 있는 게 사실은 조금 걱정이 되긴 해요. 왜냐면 아무리 중증 아토피로 제가 고통을 받고 있다고 해도 막상 남 앞에 설 때는 또 괜찮았던 적이 많았어서 오해를 받은 적이 많았거든요. 회사 다닐 때 아토피가 매일 올라오면 약으로 다듬어 놓고 그래도 상처가 많이 보이면 긴 옷으로 어떻게든 가리고 다녔어요. 아토피가 심한지 모를 정도로 악착같이 가리고 다녔죠. 근데 회사에서는 감기에만 걸려도 푹 쉬어라, 뭐 괜찮냐 이렇게 걱정을 해주시잖아요. 뭔가 이해가 되는 상황이죠. 근데 제가 아토피 때문에 조금만 쉬어야 될 것 같아요. 하루 이틀만 좀 봐주세요 하면 약간 당황하시더라고요. 아니, 나도 아토피가 있는데 난 버틸만 해. 우리 딸도 아토피가 있는데 걔는 회사 잘 나가던데? 라고 하시더라고요. 당연히 그분들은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사실 죄송합니다 밖에 없었어요. 나중에는 제가 정말 더 이상 진짜 버티다가 더 이상 못 버틸 정도로 심해졌을 때는 죄송합니다.
더 이상 못 버틸 정도로 제가 나중에 심해졌을 때는 어디가 어떻게 아픈지 제대로 설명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냥 몸이 안 좋아졌다고 하고 둘러댔죠. 그래도 회사에서 나름대로 예쁨도 많이 받고 기대도 많이 받았던 상황이었어서 좀 저한테는 너무 아쉬운 경험이기도 해요. 친구들한테도 제대로 말해줄 수 없었어요. 아토피 자체가 언제 심해질지도 모르는데 친구라고 뭐 마냥 나 좀 이해해줘 이렇게 말하기도 너무 미안하거든요. 저번 주까지만 해도 아무렇지 않게 뭐 밥도 잘 먹고 수다도 잘 떨고 막 이랬는데 이번 주에 갑자기 제가 못 만난다고 하면 친구 입장에서는 얼마나 당황스럽겠어요. 그래도 좀 참아보자 하고 또 나갔는데 아토피가 또 자기 마음대로 갑자기 심해지니까 그때는 괜찮은 척도 못하겠더라고요. 저희 남편도 뭐 지금은 반 전문가지만 그때는 물어보더라고요. 남편한테만큼은 설명을 해줘야겠죠. 어떻게 가려워? 모기가 문 것 같아? 그렇게 물어보면 오빠야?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저는 성격이 참 밝다라는 말을 많이 들어요. 차라리 어디가 아프면 안 아픈 척 할 수는 있는데 부모님 눈에는 제가 아픈 게 막 2배, 3배로 이렇게 크게 느껴지나 봐요. 볼 때마다 아유, 네 피부랑 내 피부랑 바꾸면 좋겠다. 전생에 내가 무슨 죄를 지었길래 네가 이렇게 안 낫냐 이러면서 자책을 하세요. <laughs> 근데 제 아토피가 부모님 때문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모습 보면 뭔가 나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것 같으니까 괜히 아마 괜찮다, 나아지겠지 안심시켜드리려고 제 스스로를 어떻게 보면 속여왔다고 해야 되나? 그랬던 부분들이 다른 사람들한테는 뭔가 밝은 모습으로 비춰지기도 했나 봐요. 하긴 뭐 남편도 제가 밝아서 반했대요. 그래서 결혼을 했는데 미안하게 됐죠. <laughs> 아토피는 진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이상한 병이에요. 저도 평생을 겪어왔는데 아직도 아토피가 뭔지 모르겠어요. 차라리 아토피가 얼마나 힘든데냐고 물어보면 아까처럼 대답을 해줄 수는 있어요. 근데 저도 모르는데 남들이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사실 할 수 있는 말은 하소연밖에 없는데 사람들이랑 소통이 안 되니까 그것마저도 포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저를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나고 싶었어요. 인터넷을 막 뒤지다가 해외 곳곳에서도 그런 분들이 계신다는 걸 알게 됐죠. 또 사진이며 그리며 본인들 상태를 그냥 부끄럼 없이 다 기록해 놓으셨더라고요. 정말 신기한 건 저보다 심한 분들도 계셨어요. 저는 제가 세상에서 제일 심한 사람인 줄 알았거든요.
그걸 읽는데 단지 그냥 뭐 써놓은 것뿐인데 왜 내가 이렇게 힘을 받고 있을까? 생각해보니까 그분들이 전하는 메시지는 괜찮아, 너 혼자가 아니야 라는 말을 저한테 던져주는 거였어요. 그래서 저도 누군가는 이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겠다 싶어서 짧은 기간이지만 제 블로그에 제가 제일 힘들었을 때를 기록해 놓은 적이 있었어요. 근데 예상외로 저랑 비슷한 사람들이 은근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분들이랑 이야기하다 보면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이런 거 나 다른 사람들한테 말 못하는 이유. 아토피는 죽을 병은 아닌데 죽어야 끝날 것 같은 병. 그래서 보여주면 내가 더 힘들어서 보여줄 수가 없어요. 이 이상한 가려움은 내 자신만 보이는 거니까 남들이랑 소통이 잘 안 되거든요. 나는 지금 벗어나려고 안간 힘을 다 쓰고 있는데 긁지 마라, 참으면 된다. 습관 좀 버려라, 습관적으로 긁는 거다. 그거 혹시 없는 거 아니냐. 구석구석 좀 깨끗하게 씻고 다녀라. 이런 말을 많이 하신대요. 그런 말을 들을 때는요, 보기에는 아무 말 안 하는 것처럼 보여도 상처 어마어마하게 받아요. 내 자신한테는 그게 제일 힘든데 남들은 아토피 그거 별거 아니야 이런 시선을 계속 주다 보면 듣는 사람들은 자존감이 점점 바닥을 치거든요. 분명히 위로를 받아야 되는 환자 입장인데 아토피 환자들은 병도 안고 외로움도 견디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렇다고 평소에 뭐 멋지고 잘난 사람이 되고 싶다 그런 꿈을 꾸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몇 시간 동안 안 깨고 푹 좀 자보기, 여름에 더우면 반팔 반바지 마음껏 입어보기, 바다에 몸 가볍게 좀 담궈보기, 이런 진짜 평범한 일상이 꿈인 분들인 거예요. 저도 30년째 제 소원이 제발 좀 안 가렵게 해주세요. 그거 하나였어요. 그런 아토피 환자들이 그분들의 가족, 친구, 동료분들이랑 똑같은 삶을 살아낸다는 거는요, 그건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언젠가 여러분들한테 자신의 아토피에 대해서 이야기를 꺼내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귀를 기울여 주세요. 인생에서 가장 괴로운 걸 용기를 내서 힘겹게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때는 너 진짜 대단한 사람이다. 많이 힘들지? 라고 한마디만 해주세요. 이 말 한마디면 돼요. 저는 비록 멋진 사람이 되지는 못했지만 그 고통의 시간을 잘 버텨온 것만으로도 제 자신이 정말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다 말하고 나니까 속이 너무 시원해요. <laughs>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